기대야지.
아, 제발. 그런다고 홍화님, 아, 여기서 옥대하지 마시고.
아니, 아니.
인정. 아까 건 개 때릴 거, 아까 초, 에, 취소하죠. 뭐 나만 개 때린 거 아니고. 어, 나이스. 아, 영 킬 뭡니까?
라조, 라조, 라조.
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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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갑니다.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, 안 보였어.
폭폭폭. 빠이.
아, 저 새끼 앉았다 일어났다. 짜증나네.
내가 다음엔 잘할게요.
안 집니다.
어, 졌다. <laughs>
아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니, 앉았다 일어났다 진짜 더럽네. 그건 그렇게 얼른 말해주셔야죠. 아니, 그건 권총 들고 말씀해.
안 보였어요. 응.
아, 아, 대문, 대문, 아, 반샷, 반샷. 일 등, 일 등, 일 등 필. 딱일. 아, 아, 왜 딱일이지?
이거 다 하겠다, 씨.
짜증나게? 아, 뭐야. 어, 잠깐만. 천천히 하자, 게임.
야, 어, 어, 망원경. 망원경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우리 다 뭐 이렇게.
양민 플레이.
아, 잠깐, 이거 개 맞아야 할 것 같은데, 우리 전부 다. 다 옥대시야. 그거까지는 아닙니다.
아, 이포, 씨. 아, 뭐야. 아,
아, 일 등 내가 잘랐죠?
블루팀 승리.
아, 조용히 하세요. 아, 아, 누가 요즘 일 킬 삼 대 사입니까?
아, 누군데요?
누가, 누구? 누가? 아, 왜 이렇게 찔리지?
아, 이거 민경이가
아, 아, 일 등 뭐하죠?
필, 필.
아, 내 건데.
홍아님, 스나필.
아.
필. 아, 반샷 진짜, 아, 미치겠네.
뭐, 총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요. 아, 중국산.
아, 짜, 빼꼼, 빼꼼. 나. 아니네.
<laughs> 낚시, 낚시, 낚시.
어, 어디야? 나 죽었어.
저, 지하, 지하, 지하.
어디, 어디? 맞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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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뭔 있어요? <laughs> 아, 뭔 일 있었어요? 예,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 아니, 후회 많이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지금, 눈물이 날,
아, 나도. 난 바보. <laughs> 안, 아니에요.
아, 아까 전부터 피해를 듣지 뭐.
아! 아, 다 잡았는데! 에이, 에이! 대문, 대문, 대문. 위치 들킬 텐데. 아, 거기 있었어요, 아까. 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어, 어, 왔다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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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왔다, 왔다, 왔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예. 아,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<laughs> 나, 나 방금 거 보.
아, 아, 디, 디로이 할 때 안 보여요, 그거. 디로이 할 때 안 보여요, 그거 원래.
아, 못 빼요. 빼면은 일단 눈이 없어지기 때문에. 와, 배관이래, 와. 나루토충. 인정하십니까? 아니, 나루토충이죠. 아, 솔직히. 솔직히 말해서 나루토 몇 화까지 봤어요?
어, 정말 제 정면 저 지금 애니로 다 봤는데?
아, 다 봐야 정상 아니에요?
지금 무한축 후염이 때문에 지금, 아, 짜증나요.
아, 지금 그것 때문에 이제 뭐, 재미가 없어.
그러니까요, 지금.
그러니까, 이, 아, 그, 꿈을 보여주니까 노잼이에요.
무한축 후염이. 예.
어디 있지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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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라스트, 그, 그, 아마 숨어 있을 거예요, 그쪽. 예. 아, 제가 갈게요, 제가 갈게요.
쭉쭉쭉쭉쭉쭉.
해제하세요, 해제. 제가 갈게요.
저기 있어, 저기.
어디?
야, 그, 그, 대기해줘, 대기.
아니, 오, 아니, 오른쪽이라며요.
승리.
<laughs> 아, 브리핑을 잘못했네. 맞는 말이네.
헐, 죄송.
와, 배관이.
어머.
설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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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였지? 배관 그, 아, 내지 말고.
히나타.
아, 맞다. 아, 물가 하나. 짤. 너네 이거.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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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와, 씨발 나서.
아, 이거 빼고, 빼고 도와줘요.
<laughs>
어.
아, 저기, 끊겼어.
이거 내 샷발 가.
끊겼어요. 총, 서른여덟 발.
아, 조용히 합시다, 다들.
에, 액계에다가 <laughs> 네 개도 다 쓰잖아요. <laughs>
정말 네 발 남겼어요?
네 발 남겼어.
양,
아, 밑에, 밑에 있어요, 밑에.
아, 아, 대문들, 대문들. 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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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랑빨랑, 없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봐봐, 브리핑. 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샷발.
좋나? 안 막힘.
아, 봐봐, 진짜, 진짜 나루토 쪽이라니까? 별로, 아, 이 킬 차이 가지고 진짜. 나이스. 난 몰라요. 나, 난, 나, 나 물가 안 있었어요, 진짜.
예. 뭐, 언제, 누가요?
누가 그랬어, 누가.
<laughs> 아, 지금 제가 너무 힘들어갖고.
아까, 아까 전판까지 캐리해서 지금 많이 지쳤대요. 아, 그런가? 기억이, 기억이 가물가물.
아까 알고 때 너무 힘 많이 써갖고.
아니, 뭔 수나를 이렇게 싸워?
아.
아니!
이야.
이야.
뒤치를 열 발 쏘네. <laughs>
어어어, 어, 설마. 설마, 설마.
아, 한 열, 열네 발 쏘, 쏘요.
아, 라플 몇 발 남았어요? 예? 어. 아, 내 개피, 내 개피. 솔직히 그거 내 개피야. 그, 저, 저 피 이였어요.
<laughs>
아니, 그럼 오 킬은 뭐예요?
아무,
<laughs> 아니, 여성분 말고요. 예. 조용히 하세요. 지금 열받, 아.
어디 안 보여요.
하나 내려와, 내려, <laughs> 내려왔어요.
어, 나 어떡해.
죽어야죠.
어, 어떡해.
맛있는.
아멘.
아, 라플, 라플이었으면 했다.
아, 진짜. 육 킬만 먹자, 육 킬.
아, 야전삽으로 다 팹니다.
딱 육 킬.
어, 저 좀 살려주세요. 갇혔어요.
어리, 어리에요.
저 지하, 여기, 저희 팀 쪽에.
어떻게 가요?
어머, 저기 있어요.
나올 수 있을 텐데. 갑시다. 뭐,
그, 어, 좀 꺼내주실래요?
아유, 뭐, 이거 계속 가던데?
아, 꺼내주실래요? <laughs>
왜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
아, 아, 왔어요.
왔어, 왔어.
<laughs>
뭐야? 오! 어! 아니, 구, 아.
<laughs>
애초부터 관계 잘못이었어요, 우리. 예, 말씀하세요. 아, 옥대 절대 안 합니다.
자기.
무슨 일 있어요? 옥대 안 할 거예요. 맞아. 오, 라피. 나 반샷 좀. 아, 까짓거 좀 빠지지. 아, 피로 갑시다, 다들. 거기서 뭐해? 에이설, 에이설! 우리, 우리 설 필요해. 아, 아, 뭐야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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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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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지? 끝에, 끝에. 오른쪽.
미션 성공.
와, 공주님. 운시가 개 좋아.
<laughs> 네? 네. 아니에요.
노인정. 아, 절대 안 갑니다. 기대하세요. 아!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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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일 등. 일 등 피반. 위폭 맞았어요. 아, 와, 진심, 인, 인성 봐. 낙사.
아, 씨발.
<laughs> 와, 홀링님 어떻게 그렇게.
아니에요.
이거 홀링님 장난. 길머니.
감사해요. <laughs> 덤비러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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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! 다시, 다시, 다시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연락하지 말죠.
그럴까요?
<laughs>
아. 아, 개아바, 개아바. 아.
아, 저는 홍아님 킬 주려고 안 하고 있어요. <laughs>
저는 일단 킬 주려고요. 아, 킬 대신 너무 낮길래. 아니야, 킬, 아, 호환님 킬 대신 너무 낮아. 킬 주는 중. 어, 뭐야. 어, 뭔 헤드야. 진짜 아즈텍에서 헤드 세 번 터지.
맞아, 맞아, 맞아.
응, 들어왔다.
다운.
홍아님. 네. 홍아님. 내일 몇 시에 와요? 예. 네 시요? 물가, 물가.
저 바로 밑에, 홍안에 바로 밑에. 아, 나이스.
와. 네 시에 와요? 아니요. 아, 내일 학교 일찍 끝나는데 존나 할 거 없어서요. 오면 아무도 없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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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설대, A 설대.
어디, 어디, 어디. 아, 에이. 빨리, 빨리, 빨리. 잡읍시다.
총알이 없어.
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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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와, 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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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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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어, 그 칼 때 칼빵하고 있어.
어, 닌자, 닌자, 닌자. 어.
아하, 죽었어.
아, 아, 공주님.
아.
아, 닌자.
<laughs>
작은 닌자?
아, 칼 잘 못해요.
홍아님. 홍아님은 한 중근 닌자 한, 중근 닌, 진짜 한 대 맞을 각이다.
아, 저, 사스케인데.
아, 필, 필, 필.
네. 아니, 어차피 이겼잖아요.
아, 솔직히, 아니, 솔직히 말해서, 나, 나루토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은 사스케.
와, 이는 뭐야?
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.
아, 뭐,
안,
<laughs> 이는 뭐야?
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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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아, 총알 튀어.
이거 뒤로 들어갈 수 있을 텐데.
아, 자살, 이거 떨어져요, 이거. 안 보여, 이거.
아, 떠져요? 아, 떠진 걸 아니?
아, 이거 안 보여, 이거.
아, 가져요, 그냥. 나 저기 안으로 들어가 봐야지. 어떻게 들어가요? 어, 나 꼈어. 아,
이거, 이거 양. 이쪽 두 개만 돼요, 이쪽 두 개. 이쪽이랑 이쪽.
어디요?
어디요?
이쪽이랑 이쪽.
아, 그쪽?
밑, 앞에, 앞으로, 앞으로, 앞에.
어떻게 들어가요?
어떻게 하면 들어가요?
아, 꼈다. 아야.
죽기 싫어.
<laughs>
주무십니다. 방해하면 안 돼요. 예.
아, 삼보 하고 싶어요.
다음에 삼보 할래요?
네, 한 판만.
뭐야, 이거. 깜짝 놀랐네. 좀비가 튀어나오는데.
네?
어, 어떻게 들어가? 이거 안 들어가죠?
아! 에이, 에이, 에이. 피 사십팔.
대문 옵니까?
네, 와요. 나이스.
아, 목재. 뭐, 물론, 킬딸. 자, 삼 보 한 판 합시다, 삼 보.